안녕하세요. 지저스 스토리 약속의 시작 저학년 지침서 강의를 맡은 정영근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4단원 1과 하나님을 만나면 새로워져요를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 함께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32장입니다. 본문은 야곱이 형 에서와의 만남을 앞두고 얍복나루에서 홀로 씨름을 벌이는 이야기를 다루게 됩니다. 이 사건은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는 정말 중요한 장면이며 야곱의 신앙과 하나님의 축복 그리고 그의 새로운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야곱은 가족과 소유를 안전하게 보낸 후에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을 벌이는데 이는 그의 내적 갈등 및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만남을 상징합니다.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라는 구절은 야곱의 끈기, 야곱의 간절함을 보여주는 것이죠. 야곱은 상처를 입었음에도 씨름을 멈추지 않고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을 간절히 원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은 원래 속이는 자라는 뜻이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하나님이 싸우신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야곱의 새로운 정체성과 그의 신앙의 승리를 상징하는 것이죠. 이 사건은 그의 신앙과 삶의 전환점으로 인간의 내적 갈등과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얻는 영적인 승리, 그리고 신자의 새로운 정체성을 강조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러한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할 원포인트는 분명합니다. 먼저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새로워져요. 아멘. 이와 관련된 외울 말씀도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야곱이 이스라엘 되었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중요한 내용을 아이들에게 효과적으로 가르치기 위하여 세 가지 학습 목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새로워진다는 사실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는 것이죠. 그리고 감성적 학습 목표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새로워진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가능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을 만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덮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는 그 원동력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셨고 그분을 믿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성령 하나님의 능력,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때 가능한 줄로 믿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행동적 학습 목표입니다. 이제 우리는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의지하기 이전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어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 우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핵심적인 교리의 내용은 바로 신자의 새로운 정체성입니다. 앞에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의 정체성은 변화됩니다. 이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원래 우리는 에베소서 2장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양자됨의 은혜, 하나님의 자녀됨의 은혜를 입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제 우리의 적이 바뀌었다는 말입니다. 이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이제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우리의 적이 바뀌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모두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신자답게 새로운 정체성을 갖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제 야곱이 이스라엘 된 이야기를 통하여 이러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릴 텐데요. 오늘 웨이브 레슨 플랜에 맞추어 오늘 교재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웰컴 활동의 제목입니다. 나만의 레시피입니다. 다양한 식재료로 만들 수 있는 요리를 생각해보고 그 요리의 레시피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화면에 교재에 없는 재료에도 좋습니다. 다양한 재료를 갖고 우리 아이들이 만들 수 있는 요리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또 선생님들께서 만들 수 있는 요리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어떤 사람은 정말 재료가 별 볼 일 없는데도 정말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정말 맛있는 재료를 갖다가 맛없는 요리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어디 쪽이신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왜 했냐면은요, 이 재료가 맛이 없어도 그 요리사가 탁월하면, 요리사가 훌륭하면 맛없는 재료를 갖고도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데 얘들아, 마치 하나님이 맛 없는 재료를 갖고 맛있는 요리를 만드시는 요리사와 같으신 것을 너희들이 알고 있니? 그럼 우리 아이들이 궁금해하겠죠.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데 그렇게 멋진 요리사 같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께서 이렇게 질문해 주세요. 얘들아, 오늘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이렇게 놀라운 모습으로 바꾸신단다. 마치 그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은 훌륭한 요리사 같으셔. 이 사실을 다음에 성경의 이야기를 통하여 살펴볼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어드벤처 활동은 성경의 이야기를 색칠하고 글자를 따라 쓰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그림부터 저와 함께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야곱은 형 에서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하여 예물을 보냈습니다. 온갖 선물을 보냈죠. 성경을 보니까 정말 몇백 마리나 되는 가축들, 큰 재산을 이제 보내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 심부름꾼을 통해서 들은 이야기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로 에서가 400명의 사람들을 이끌고 야곱을 만나러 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자 어땠을까요? 두 번째 그림입니다. 에서가 가까이 오자 이제 야곱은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함께 얍복 나루를 건너게 됩니다. 이제 이러한 성경의 이야기들의 음영체들의 글씨를 따라 쓰고 색칠해야 할 곳에 색칠해보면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한번 질문해 주세요. 얘들아, 이때 야곱이 얼마나 두려웠을까? 야곱이 그리고 또 꾀를 많이 부렸잖니. 지금 이렇게 또 선물도 준비하고 이렇게 이런 것 저런 것 준비하는데 그래도 야곱이 얼마나 두려웠을까? 이런 이야기를 한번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제 다음 세 번째 그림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까요? 세 번째 그림입니다. 이제 세 번째 그림을 보시는 것과 같이 어느 날 야곱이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야곱은 어떤 사람과 씨름을 했는데 바로 그분은 누구셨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과 씨름을 했고 하나님은 그의 관절, 허벅지 관절을 부러뜨리셨습니다. 그래서 야곱과 하나님이 씨름하는 장면을 색칠해 주시고 음영체를 따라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씨름은 진짜 막 옛날에 강호동 선수가 하는 씨름이 아니라 간절하게 매달렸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번째 그림을 보실까요? 하나님은 야곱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셨고 야곱은 하나님을 보고도 죽지 않았다는 의미로 그 지역을 브니엘이라고 불렀어요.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요, 야곱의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야곱의 이름의 뜻은 원래 속이는 자였는데 이스라엘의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사람, 그리고 또 다르게 보면은 하나님이 싸우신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스라엘아, 너의 이전에 그 꾀들은 내가 씨름을 통해서 다 무너뜨릴 거다.
하지만 내가 너를 위하여 항상 싸우고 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씨름한다. 이 사실을 기억하렴. 이제 이스라엘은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아도 괜찮은 것이죠. 이제 이러한 성경의 이야기를 우리 아이들과 정리하면서 색칠 못한 부분은 색칠 마저 하고 음영체의 나머지 부분도 이제 글씨를 따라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말씀의 진리를 발견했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이 말씀의 진리를 적용하기 위하여 다음 value 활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value 활동의 제목은 야곱의 씨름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가 처한 상황과 정체성이 다 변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야곱을 떠올리며 야곱의 씨름 만들기를 한번 해보시고 게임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정체성이 변하고 우리는 상황을 보는 그 시선들이 변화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 간절히 하나님께 매달렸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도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지도하기 위하여 오늘 이 활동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먼저 부록 공과 자료에서 씨름판, 야곱, 하나님을 뜯어주시고 씨름판을 접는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씨름판을 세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야곱과 하나님 캐릭터의 접는 선을 따라 앞에 화면처럼 딱 접어주시면은 이제 야곱과 하나님이 서게 될 겁니다. 그럼 씨름판 위에 두 캐릭터를 올려놓고 이제 게임이 준비되면 친구들과 씨름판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툭툭툭 캐릭터 뒤에 씨름판을 툭툭툭 두드리면서 게임을 진행해 주시고 상대의 선수를 먼저 넘어뜨리거나 원 밖으로 나가게 하면 이제 승리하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정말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야곱의 씨름 활동을 하면서 얘들아, 우리는 간절하게 하나님께 매달려야 한다. 그때 우리는 두렵지 않을 수 있어. 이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이 활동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결심 문장에 각자의 이름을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나 정영근은 나를 새롭게 변화시키시는 하나님만 의지할래요. 이제 우리 아이들이 말씀의 진리를 삶으로 적용했다면 이를 삶 가운데 실천하기 위하여 Encourage 미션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Encourage 미션은 가족과 함께 하나님을 만나고 새로워진 점을 나눠보고 그 내용을 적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마에게 엄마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러면은 하나님을 만나고 어떤 점이 새로워지셨어요? 어떤 모습이 새로워지셨어요? 아빠 하나님을 만나셨어요? 아빠는 하나님을 만나고 무엇이 새로워지셨어요? 사랑하는 오빠, 오빠는 하나님을 만났어요? 오빠는 하나님을 만나고 무엇이 새롭게 바뀌었어? 이런 식으로 대화를 나눠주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 가족이 예수님을 모른다 하는 그런 가족이 있다면 부서 내에서 선생님들과 또 목사님, 전도사님과 이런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네 가지 미션을 잘 확인해 주시고 오늘 성경 공부를 선생님들의 기도로 마무리해 주기를 바랍니다. 4단원 1과 하나님을 만나면 새로워져요를 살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사랑하는 선생님들, 하나님을 만나 새로워진 삶을 살고 계시죠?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 날마다 새로운 삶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